네, 안녕하십니까. 아이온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온큐. 제가 어제 제 거 이제 니콜라 영상 한 20개 하고 아이온큐 영상 한 20개를 한번 쭉 제가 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내용이 좀 부실해. 부실하고 자꾸 중간에 이렇게 뭐 그러니까 저래서 이래서 막 이런 그 쓸데없는 말 같은 게 너무 많아. 근데 반말도 많고. 근데 이게 이제 어떤 제가 시나리오를 쭉 써가지고 읽는 형태로 가잖아요. 그러면 듣는 사람은 너무 편해요. 그 대신 이 어떤 스파크적인 어떤 머리에서 이렇게 찌릿하면서 나오는 그 어떤 전기적인 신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애드립 비슷하게 그런 탁탁 그거를 잡아내기에는 제가 요거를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연습을 해요. 이게 한번 쭉 한 10분 연습을 해. 그 다음에 한 번 더 녹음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3번을 해도 뭐 약간 트레이닝이 되는데 그런 스파크적인 어떤 좀 아이디어적인 그런 내용이 잘 없더라고요. 시나리오 쓰게 되면. 그래서 저는 하여튼 좀 양해를 미리 부탁드리고 하여튼 <laughs> 뭐 1분이나 벌써 하여튼 그래서 어제는 조금 올랐어요. 어제는 반도체, AMD, 뭐 엔비디아 이런 건 뭐 난리가 났더라고. 그냥 완전 떡상을 넘어서 지금 전고점을 돌파해서 막 그냥 가는 상황이고, 양자하고 수소 쪽은 조금 그냥 so so 하든지 지금 어떻게 보면 바닥이기 때문에 10달러 쪽이니까는 지금 평단으로 봤을 때도 지금 약간 쫄리는 상황이에요. 뭐 4달러, 5달러 정도 있는 사람들은 푸근할 수가 있는데 한 11달러, 12달러에도 많이 뭐 20달러에 들어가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러면 지금 다 쫄리는 상황이에요. 지금 거의 반토막이기 때문에 단톡방도 좀 분위기가 좀 그렇고, 하여튼 조금 지금 근데 조금 더 빠진다 그러면 한 8달러까지는 떨어졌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저번에 니콜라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실적이 작년이랑 비슷하다고 치면은 한 요 정도 실적은 꾸준히 나올 것 같아요. 작년에 실적이 얼마였지? 한 100만, 1000만, 억, 10억, 10억? 한 100억 정도? 200억 정도였는지 하여튼 <coughs> 요 실적 그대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보다는 더 따블이나 따따블이 좀 한두 개가 매출이 더 크게 좀 나왔으면 하는 생각인데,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채널 이렇게 좀 오래 끌고 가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비슷하게 나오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 실적 요거 예측치를 한번 계속 예의주시 해보는 거죠. 그래서 분기 실적하고 이제 연 실적인데, 이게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이게 단위가 조금씩 틀려도 조금 양해를 부탁드려요. 제가 그 어제 영상 계속 보면서 느낀 게 단위랑 이게 다 틀려. 막 10억 달러면은 10억, 100억, 1000억 조잖아요. <laughs> 1조, 1조. 그러니까는 저 어디야, 니콜라 그 저기서 니콜라하고 이렇게 저기 누구야, 플러그 파워 그 1,000억이 아니고 1조더라고. 1조. 1조면 뭐 미친 거지. 완전 이게 완전 돈 쏟아 붓는 거지. 그러니까 그 자릿수 때문에 조금 하여튼 죄송하다는 말씀을 항상 제가 하다 보면은 이게 눈이 잘 안 보이니까 실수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지금 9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한 1,000억 정도, 매년 1,000억씩은 계속 영업 비용이 나갈 상황이고, 매출은 상대적으로 그렇게까지 높지는 않거든요. 지금 보면은 2022년도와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한 100억 정도였고, 여기도 한 150억, 한 200억 정도 되겠네요. 그럼 올해도 한 200억 정도를 매출을 찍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영업 비용은 최소 그래도 뭐 공장도 짓고 뭐 하니까 한 1,000억 정도. 요거를 이렇게 뭐야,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1,000억 정도를. 그러니까 니콜라는 뭐 거의 9천억 뭐 그랬었나요? 그러니까 니콜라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드는 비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여튼 매년 들고 있다. 단위 같은 게 조금 틀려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이건 이제 뭐 기존에 있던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지금 아이온큐하고 수소도 그렇고 지금 완전히 계속 박살나고 있어요. 반도체는 상대적으로 너무 잘 가니까 이게 저도 이제 제가 AMD를 그때 한 60만 원치 샀나요? 근데 한 10만 원 이상 올라버리니까 이게 좀 막 무섭더라고. 이게 너무 오르니까 뭐 올라봐야 한 3% 5%인데 뭐 계속 뭐 7% 6% 막 이래 올라버리니까, 그래서 지금 양자 쪽이나 수소 쪽은 상당히 지금 좀 바닥을 기고 있다. 지금 뭔가 딱히 이렇게 이슈가 될 만한 게 뭐 여기도 보면은 이제 니콜라 쪽도 마찬가지인데 0.6달러 막 0.4달러 이래 버리니까, 그래서 하여튼 좀 그런 상황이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온디바이스, 이게 완전 지금 떡상하고 있어요. 지금 난리가 났어. 온디바이스가, 온디바이스 뭐냐? 그러니까는 이 클라우드를 통과해서 가야 돼. 데이터 센터를 통과해서 뭔가 AI가 움직이고 해야 되는데, 오픈 AI 있잖아요. 오픈 AI 걔네처럼 이거를 그냥 핸드폰에다 탑재를 해버린 거예요. 핸드폰 안에 그냥 자기 자체, 어떻게 보면 핸드폰에다가 데이터 센터 조그맣게 그냥 넣어놨다 이런 생각으로, 그러니까 안에다가 디바이스를 넣는다, on-device 뭐 이런 뜻인지, 요거 관련주들이 계속 떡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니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 보면 삼성, 뭐 애플, 구글, 뭐 화웨이, 뭐 엄청 지금 요런 반도체 쪽, 그다음에 요런 뭐 AI 탑재 스마트폰 요런 게 지금 갤럭시 S24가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아이폰 16도 지금 제 생각엔 얘보다 더 하면 더했지 덜 하진 않아. 그럼 애플을 지금 주식을 사놔야 돼요. 그래야지 이때 한번 떡상할 거니까. 뭐 구글도 마찬가지고 화웨이도 마찬가지고, 이 온디바이스 쪽이 지금 엄청 지금 떡상 예상이고, 샤오미하고 이거 여기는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요런 식으로 지금 온디바이스가 지금 떡상하고 있다. 이게 지금 제 굉장히 지금 핫 이슈야 지금. 뭐 모르겠어요. 하여튼 S24 나온부터 그 왜 그렇게 사태가 벌어졌는지. 그래서 그 자체 탑재하고 외부 서버에서 클라우드를 연결 안 하고 그냥 그러니까 뭐 자동차로 따지면 그냥 자율주행 하는 거지. 그러니까 테슬라에 자기 자체 그 데이터가 쫙쫙 쌓여가지고 그 데이터에서 그 자기 본인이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데이터를 계속 쌓아가지고 자체 데이터 센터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제주 반도체가 제가 저번 주에 저 혼자 그냥 계속 단타 쳤지. 여기서 뭐 한 300원도 먹었다가 1,000원도 먹었다 2,000원 먹었다 했는데, 이 단타 치는 사람들이 지금 10,000원에 들어가서 뭐 예를 들어 지금 26,000원인데 이거 제 생각에 이거 지금 한 10만 원까지 간다는 얘기도 있고, 지금 단타쟁이들한테는 이게 지금 물반 고기반이에요. 지금 난리가 났어. 그 제주 반도체가 한 번도 꺾이지 않고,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은 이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야 이거. 근데 매일 저는 어제 먹었는데 오늘 또 먹고 또 먹고 계속 그랬거든요. 그때 지금 보니까는 얘가 온디바이스 거의 대장주 같더라고요. 그 삼성전자도 아무래도 요 영향 때문에 좀 올라간 게 아닌가 싶고, 엔비디아도 지금 전고점 돌파해가지고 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요게 약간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 온디바이스, 그 다음에 오픈 AI 이런 쪽이 처리 연산 속도를 빨리 돌려야 되니까, 연산 속도는 뭐 엔비디아가 대장이기 때문에 뭐 늘리는 거는 얘네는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막 5배, 10배 막 이렇게 늘려버리니까 그런 거를 조금 관심을 갖고, AMD, 즉 AMD, 그 다음에 엔비디아, SOXL, 반도체 쪽만 다 퀄컴하고 뭐 마이크론하고 다 박아놨잖아요. 근데 다 떡상 중이더라고. 그래서 얘는 전고점 지금 빵 넘었기 때문에 이제는 무풍지대예요. 그래서 AMD도 조금 더 갈 것 같다. SOXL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반토막이지만은 밑에서 또 줍줍해가지고 계속 늘린 사람들은 여기서 지금 뭐 미주미 같은 경우도 뭐 1억 먹었니 2억 먹었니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리고 하여튼 시스템 반도체, 저도 이게 뭔지도 몰라요. 뭐 NPU 이래가지고 뉴런 뭐 어떤 프로세싱 뭐 이런데 온디바이스 하여튼 이 통역이 그냥 한국말로 하니까 영어로 바로 나오더라고. 근데 원래 그거는 파파고랑 네이버랑 다 있어요. 원래 지금도 있는 그 시스템이야. 근데 그걸 핸드폰에다 탑재해버리니까 이거 막말로 지금 통역사들 싹 없어지는 상황이야. 지금 통역사 직업 자체가 없는 거야 이제.
완전히 이제 무서운 애들이지. 그래서 식습관이나 운동 뭐 이런 것도 계속 데이터를 축적을 해버리기 때문에 지금 뭐 한 살, 두 살 이런 사람들이 30년 후에는 뭐 그 사람들은 완전 데이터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당뇨 걸린다. 이런 식으로 하면 뭐 고혈압 걸린다. 이게 탁탁탁 나오니까 라면도 이제 못 먹게 탁 이제 뭐 락이 걸리는 무슨 그런 시스템이 생길 수도 있죠. 요건 하여튼 요걸 어떻게 양자 컴퓨터랑 접목을 시키느냐가 지금 하여튼 관건이다. 온디바이스 쪽 난리가 났다. 하여튼 230조 정도 되고 온디바이스 쪽 시스템 반도체 떡상 중이고, 요거 이제 경기 선행 지표 어쩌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연관성을 찾아보려고 뭐 딱히 이거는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고 딱히 이건 30년물. 그래서 이건 기름값하고도 연관성 있나? 딱히 연관성이 없어요. 그래서 하여튼 올해는 제일 중요한 거는 AI하고 온디바이스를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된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